반갑습니다. 우리 한국에 지금 이제 수산물, 부산물 나오지 않습니까? 수산 부산물을 이용하기 위한 법률이 제정이 됐고, 우리 이제 수산 부산물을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까 고민이 좀 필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한국에도 양어장들 많이 있습니까? 양어장들 그 저층에 있는 슬러지들 많이 있죠. 그 다음에 양식장에서 나오는 슬러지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담수 같은 경우에는 염분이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우리 이제 화장실 처리하는 그런 이제 회사에서 와가지고 처리를 할 수 있는데, 바닷물을 이용하는 양식장에서는 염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특수 폐기물로 해서 일반적인 업체에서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처리를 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런 이제 시설을 이용해서 이렇게 슬러지를 처리를 하고, 처리된 슬러지를 요게 곤충을 키우는 데 이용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 곤충을 다시 양어장에 필요로 하는 사료로 사용을 하고요. 그러니까 사료가 안 되는 물질들은 다시 토양에 가가지고 그 식물들의 거름으로 이용을 합니다. 또 여기서 슬러지 자체를 이렇게 순환을 시키기도 하고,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시설을 이용해서 에너지로 열이라든지 전기라든지 이렇게 해서 바이오가스나 연료로 사용을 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용하는 여러 가지 원료, 우리가 이제 슬러지가 되겠죠. 이 슬러지들은 저렇게 물고기에서 나온 거, 그 다음에 그 해조류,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곤충, 그 다음에 조개 종류, 그 다음에 게 종류도 우리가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출하는 추출물들은 이렇게 샘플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이용해서 fish oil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crab meal 해서 이렇게 아마 이거는 사료용으로 아마, 개냄새 하얀 거는 아마 그 게껍질에서 나오는 석회 성분이 되겠죠.
그리고 물고기, 저기 보시면 저런 이제 물고기들을 저렇게 처리를 하고 나면, 예, 이거는 저희들이 봤을 때 이제 사료용으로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의 슬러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fish sludge, 이거는 이제 흙에 거의 가까운 그런 냄새가 납니다. 이건 아마 토양으로 가면 아마 좋은 거름이 될 것 같습니다. Hello?
So you have a process tank and then a storage tank.
Yeah? Yeah, okay.
Yeah, just to give you an example, you can see here the name.
And circulate.
Circulation, circulation, and then at some point, if you want to then start to pump, and then it will last because of course then you have to the requirements, who you're selling your silage to, which acid and
Yeah. Yeah. 이제 이 기계는 우리가 가공을 하고 나면 남는 부산물, 예를 들어 필렛을 뜨고 나면 뼈라든지 머리, 내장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여기 통에 넣어 가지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순환시키면서 가는 겁니다. 아주 미분을 해서 갈고 간 다음에 그러니까 storage tank에다가 이제 담아 놓고 적절하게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모식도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요 갈아서 이렇게 분쇄를 합니다. 분쇄를 하고 나서 이걸 이용을 하는 거죠. 뭐 사료로 만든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장비입니다. 전 양식 과정 중에서 우리가 이제 양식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만 이제 양식을 하고 나서 나오는 그러니까 필수 불가결한 부산물이 있지 않습니까? 뭐 지금 한국에 지금 현재 이제 고수온에 의해서 폐사체들이 많이 폐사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처리하는데 골머리를 앓고 있고, 그 다음에 양식장 저층의 슬러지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이런 쪽에 기술 내지는 이런 관심 있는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걸 보면서 또 한번 생각해보고 또 이런 기술들도 우리가 가져가서 우리 문제를 해결하는데 좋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